일반 고주파 방식 금속 검출기와 달리 검사 제품의 포장 재질 및 물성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제품 내 금속 이물질을 검출할 수 있는 노바센의 알루미늄 포장 제품용 검출기. 자체 개발된 자기 검출 센서를 적용, 당사 고유의 멀티채널 센서의 적용으로 안정적인 고감도 검출이 가능합니다. 금속 검출기의 점검을 위한 모니터링 업무 및 운전, 검출 기록 등 HACCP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정보는 기기 내 저장되며 관리자는 전용 관리 프로그램을 통하여 PC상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니터링 일지 및 운전 일지 등 HACCP 관리에 필요한 양식이 자동으로 작성되고 인쇄가 가능해 더 이상 수기의 번거로움이 없는 편리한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15.6인치의 고선명 대화면, 직관적이고 쉬운 UI, 그리고 간편한 설정 및 조작으로 실시간 이력 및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연코 가장 사용하기 쉬운 노바센의 금속 검출기는 국내를 넘어 세계를 대표하는 최고의 메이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노바센의 콤비 검출기는 금속 검출기와 중량 선별기가 일치화된 제품으로 개별 기기의 기술과 장점은 모두 갖추면서 현장 설치 공간의 절약은 물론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노바센 고유 특허 기술의 우수성이 인정되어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우수 연구개발 혁신 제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콤비 검출기 내 중량 선별기는 노바센 고유의 특허 기술이 적용된 중량 측정 센서가 사용되어 고속, 고정도의 무게 측정이 가능합니다. 콤비 검출기 내 금속 검출기는 자체 개발된 자기 검출 센서를 적용, 멀티채널 센서의 적용으로 고감도 검출이 가능하며 고안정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기계 점검을 위한 모니터링 업무 및 운전, 검출 기록 등 HACCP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정보는 기기 내 저장되며 관리자는 전용 관리 프로그램을 통하여 PC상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모니터링 일지 및 운전 일지 등 HACCP 관리에 필요한 양식이 자동으로 작성되고 인쇄가 가능합니다. 콤비 검출기 역시 15.6인치 고선명 대화면, 직관적이고 쉬운 UI, 그리고 간편한 설정 및 조작으로 실시간 이력 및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바센에서 선보이는 검출기들은 식품 제조 공장에 ICT 기술을 융합하여 식품 안전 정보를 디지털화하고 CCP 모니터링을 자동화하는 등 HACCP 관련 데이터 수집, 관리, 분석을 총망라한 디지털 기반 HACCP 종합관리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2004년 설립 이후 와전류 센서에 관한 원천 기술을 토대로 관련 센서 및 응용 계측 장비를 꾸준히 연구 개발. 노바센은 고객의 다양하고 엄격한 니즈를 만족시키고자 고성능의 제품 라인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검사 솔루션의 새로운 영역, 노바센이 개척해 나갑니다.